자, 해병 온 거 보고 일단 바로 일벌레부터 진출했습니다. 일벌레 피해가 많은 것보다 가축도 지금 짓던지 해야 될 것 같고, 저글링만 가지고 막기는 좀 빡세 보이기도 하거든요. 자, 어, 저글링 지금 뛰어들어가면 어떡하니? 자, 건설 로봇 제거하면서, 자, 해병 두 기도 잘라내고, 어, 일꾼으로 막나요? 오, 오, 사스가 잉카저그. 아, 근데 건설 로봇이 추가로 왔어. 아, 해병도 추가로 오고요. 아, 조졌다. 아, 여왕 끔살 당하겠는데 이거. 아, 알이라도 까고 죽고 싶었을 텐데. 아, 해병 계속 옵니다. 입구 쪽에 벙커 올라가고요. 아, 지자스. 아, 다음 경기 경기 출전하는 토스가 있는데, 다음 경기 아이디가 전진병영 토스거든요. 지금 전진병영 쓴 거 봤으니까 네, 다음 경기 때 안 쓰겠죠? 어, 이거 뭐야? 유래사관학교다. 유령사관학교. 아, 너무 대충 찾은 거 아니냐? 여기 지금 유령사관학교 못 봤다. 자, 사신 한기에. 자, 사신 빠져나가고요. 유령 두 기까지는 일단 그냥 뽑아주네요. 스트레이트로. 자, 지뢰가 한 기가 준비가 되기 때문에, 네, 광전사 괜히 들어가면 건설 로봇 하나 먹고 마, 나와야 돼요. 네. 야, 이거 골 때려졌는데 게임이? 아, 진정한 전략가다 이거는. 아, 이건 진정한 전략가야. 내가 봤을 때. 자, 안쪽에 사령부 올라가고요. 이거 리페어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유령이 딱 들어갔어요. 아, 조졌어. 이거 어떡해. 약간 고민입니다.
자, 일꾼을 또 솎아주고 있습니다. 여, 일곱 기, 여덟 기. 여덟 기면 대충 본전치기다. 어, 지뢰 박히면, 어, 지뢰 박히면 이거 대박. 어, 야. 오, 건설로보, 건설로보 뭐 하는 거야? 어! 야, 건설로보 개피 됐다. 자, 이러면서 똑같이 화염차 난입인데요. 와, 탐사정 열여덟 기까지 잡아놨습니다. 야, 탐사정 스물여덟 기. 야, 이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 보겠습니다. 기갑병 변신의 유령. 와, 맷집과 데미지를 다 갖췄다. 지려불어. 이엠피 날라가. 아, 유령. 아, 여왕 한 큐에 보내버리고요. 와, 뭐냐 이거. 야, 약간 공포야 이거. 막기는 막는데, 막기는 막는데, 와, 피해가, 그 데미지가 컸어 저그가 방금. 네, 유령까지 잡고 바로 역공 출발하고요. 칼같이 잘린다 이거. 자, 제거. 자, 화염차 세 개 끊어냅니다. 대군주도 사, 제거됐고요. 자, 저그가 또 한 번, 이거 지금 랠리 포인트가 잘못 찍혔네. 이거 다 잘리겠는데 사이클론한테? 지금이라도 고개를 돌려라 대군주야. 캐리건 말 듣지 마. 어? 오, 씨발, 내 말이 들려? 어이씨. 네. 유령사관학교 세 개까지 짓는다는 거는 핵을 세 발, 네 발씩 지금 장전하겠다는 거거든요. 리카테란. 자, 반대로 자, 무리군주가 준비된 저그는 지금 고속도로, 아, 고속도로가 너무 안 뚫렸다. 근데 진짜 점막을 너무 안 넓히는데? 아, 오우야. 자, 열두 시 멀티 하나 내주고서 테란의 전병력을 먹었습니다 지금. 자, 앞쪽에, 아, 공성전차 랠리 포인트! 아, 아, 못 볼 걸 봐버렸다. 눈 깽 of 깽 of 깽 of 깽. 자, 이게 마지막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뒤쪽에 추가 바퀴 오지게 뽑혀 나오고 있고요. 대부대.
자, 지지 인빅타 저그가 삼 연승의 리카테란을 꺾고 일 킬을 가져갑니다. 어, 이 선수 잘하네요, 저그 선수. 네, 초반에 좀 힘들지 않나 싶었거든요. 근데 어, 고수였어, 고수. 어, 누가, 누가 내 스타크래프트 에이에스엘 채널에서 마초 튕긴 것 같다고 말 좀 해줄래요? 어씨, 나, 나, 나 게임 멈, 컴퓨터 멈췄는데 지금? 아, 짜증나네. 근데 방송은 안 꺼지지롱. 게이득. 자, 바로 키고 들어갈게요. 난감하구만. <laughs> 부팅도 방송하는 건 세계 최초인 듯. 그리고 보통은 아, 엔에스피 샤이닝스타님이 마초 선생님 엔에스피 클랜 항상 열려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연애 삼 년째 접어들고 있어요. 삼 년 넘었죠? 이제 삼 년하고 어, 한 삼 개월째 됐나? 삼 년 삼 개월? 만으로. 야, 이거 끝났는데? 헐랭방구리? 헐. 헐. 아니, 이게 뭐야? 어, 뭔가 막아지긴 막아지는데 문제는 앞마당을 활성화를 오랫동안 못하네요. 예. 야, 저글링을 이겨버렸다잉. 야, 사도. 네, 정의의 사도다 진짜. 어, 그래도 막긴 막았어요. 어, 끝날 줄 알았는데 끝난 거는 아니었고요. 자, 일벌레 여덟 기. 야, 이거 와 my god. 야, 완전 공포다 이거. 와, 뭐냐. 아, 병력이 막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병력이 하나도 나와 있지 않아가지고.
아, 탐사정 그냥 숫자가 엄청난 속도로 줄어듭니다. 지지. 자, 군단이 승리했습니다. 인비카, 인빅타 저그가 이 연승. 약간 시시한 것 같으면서도 저그가 참 잘 짜여진 전략을 썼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인빅, 인빅타님은 이 연승 세이브, 추후에 난입 가능하고요.